예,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이사야 오십사 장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자, 오늘 오십사 장에서 이 자주 등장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이 긍휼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또 우리를 자비롭게 대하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을 받고 이 죄인에서 의인으로 구원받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다면 우리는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가 아니면 우리는 그분 앞에 감히 간구조차도 못하는 미천한 존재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독생자를 내어주심으로 또 우리가 그분을 믿음으로 이렇게 구원을 받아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온전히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이사야 오십사 장은 출산하지 못하여 이 버림받은 여인의 처지로 전락한 이스라엘 백성, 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된 내용입니다. 자, 우리 두 부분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칠 절과 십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자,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자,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하여 또 하나님의 징계로 이렇게 잠시 너를 버렸으나, 자, 버린 거는 잠깐이라는 거예요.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자, 여기서 잠시라고 번역된 그 레가흐라는 단어는 눈 깜짝할 사이를 뜻합니다. 자, 그 정도로 잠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셨으나 큰 긍휼로 다시 모으신다는 거예요. 자, 내버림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보다 다시 모으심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랑이 훨씬 크다는 것입니다.
자, 이 하나님의 은혜가 커서 이 과거의 고통을 다 덮고도 남음이 있다는 것을 잘 표현한 구절이 바로 칠 절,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너를 모을 것이요 라는 표현이고, 자, 이 이후로는 노아의 홍수에 비유해서 말하는데, 자, 우리 십 절을 좀 같이 읽겠습니다. 자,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자, 산들과 언덕들은 쉽게 옮겨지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힘으로 그냥 맨손으로 이것을 옮기라. 자, 불가능한 일이에요. 자, 이것이 불가능한 산과 언덕들이 만에 하나 옮겨질지라도, 자, 이것들이 옮겨질지언정 하나님의 자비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한다고 합니다. 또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한다고 해요. 자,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절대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자비로 우리를 감싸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화평의 언약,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않고 우리를 자애로운 마음으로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처럼 힘든 시간을 겪을지라도 자, 큰 긍휼로 나를 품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하고 자, 이사야서 오십사 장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의 첫 시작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잠시 우리를 버리셨으나 큰 긍휼로 다시 모으실 것이라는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련의 시간, 연단의 시간을 믿음으로 잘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자, 그 이후에는 철저하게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날마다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 가운데 충만한 은혜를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는 무더위 이후에 오늘부터는 큰 비가 내린다고 하는데 더위 속에서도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비 피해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가 모일 때마다 기쁨과 감사의 소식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루하루 말씀 붙들고 살아갈 때마다 그 이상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축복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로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것들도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큰 긍휼을 체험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자, 그러면 함께 이사야서 오십사 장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하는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펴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젊었을 때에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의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라. 보라, 그들이 분쟁을 일으킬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누구든지 너와 분쟁을 일으키는 자는 너로 말미암아 패망하리라. 보라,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연장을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